여기가 천국인가?
<laughs> 여기 매일 오면 좋겠다. 내 얼굴 이만해? 들어가서 쓰러져 자고 뭘 안 먹고 약을 먹으면 죽을 것 같아서 숙소에서 160m 거리에 리우허야시장이 있거든요. 집 가서 뭐라도 먹고 약이라도 사 먹고 그러려고 나왔습니다. 현지인들이 더 많은 야시장이라고 했는데 그냥 요깃거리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한 100m 오니까 야시장이 생겼습니다.
头痛的。
결국 자기 맘대로 하는 바나나 아저씨였다.
왜냐면 성분이 똑같아. 그냥 이거 500g 들어가 있거든?
그래, 그거 사. 다 우바인가 봐. 多少钱? 50.
음,
50이란 얘기지.
저기가
난 솔직히 오늘 내가 아무것도 못 먹으면 결국 타코야키를 먹어야 되나 생각했어.
태국 예끼놈.
예끼 이놈.
솜사탕이다. 달콤해, 달콤해, 솜사탕.
닭튀김도 괜찮대.
어, 고구마 튀김인가 봐.
아니, 고구마 튀김은 여기. 고구마볼은 그제 먹었는데 최악이었습니다.
어, 뜨거울 때 먹었어야 되는 것 같긴 해.
뜨거울 때 먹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별로였습니다. 얼음이 많이 들어가네.
와우.
谢谢.
어, 谢谢. 달콤해, 솜사탕.
내 머리만한 쩐주나이차를 득템하였습니다.
엄청 크다. 더벤티 사이즈 아니네?
더벤티보다 더 큰 듯. 여기가 줄이 긴데?
아, 저거래. 저거, 꼬치.
아, 꼬치. 무난한 것만 먹고 싶어요.
달콤해, 달콤해, 솜사탕. 달콤해, 달콤해.
这个多少钱？ 70。
얼마?
那一个 70이야.
끝인 거 같지?
그런가 봐.
여기 막았잖아. 짧고 좋다. 불을 막 손으로 담아.
속이 안 좋아졌다. 손으로 다 먹어서.
원래 알고도 먹는 거잖아.
맞아, 이 모양이 있어.
오빠, 나랑 너무 오래 있었어.
그런 것 같다.
중국 살 땐 다 먹었을 거 아니야.
맞아. 어우, 중국 냄새가 오지게 난다, 여기.
그니까. 아무것도 안 먹어?
어.
네, 우리 과자나 먹자.
그러자, 아는 맛 먹자, 오늘은. 우리 오늘은 아는 맛 먹어야 돼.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어제 저녁밥으로 뭐 드셨어요?
나? 어제 뭐 먹었냐? 아,
어제 빅맥 먹었습니다. 중국에서 6년을 살고 여기서 뭘 못 먹어서 빅맥 먹었습니다.
아니, 똥배의 차이가 없어, 여기.
똥베이 차이가 뭐야?
동북 음식.
뭐 맛있는 게 없다고 합니다.
아, 아니, 쓰촨 요리라도 있으면 먹겠는데.
그러니까 타이베이 돌아가서는 사천으로 가자.
어, 새우깡이다. 여보, 여기 있다.
어, 그렇다.
볶음밥.
볶음밥이다.
테이크아웃 해갈까?
어, 미안.
나, 你好，老板一份带走。
볶음밥 가게에서 먹는다. 테이크아웃. 얼마야? 70?
谢谢啊。
아저씨 닮았다.
이것이 오늘 저녁입니다. 볶음밥, 석가, 마탕, 레이스. 저희는 식탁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일단 이렇게 먹고 오늘은 자겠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나은 모습이길 바라며.
제발.
짜이젠.
와, 과즙 미쳤다.
어저께 거보다 맛있어?
응.
미친놈이라고 했어?
미친놈이야.
<laughs> 오빠 행복해 보여.
이게 씨를 딱 뺀 다음에 한 입에 그냥 넣어가지고 우적우적 먹으면 그 과즙이 입에 꽉 차면서 여기가 천국인가?
4일차 아침입니다.
가와이.
저는 고데기를 했지만 앞머리가 꼬불거리는 상태고 목소리는 좀 나아졌습니다. 어저께 뿌리는 약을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계신 토끼는 <laughs>
눈이 빨갛습니다.
눈이 빨갛습니다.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그냥 감기를 옮았을 뿐인데요.
조식은 못 먹었습니다. 유일하게 조식이 있는 호텔이었는데 호텔 상태를 보니까 조식도 그렇게 썩 기대되진 않아요. 일단 침대 겁나 불편하고 화장실 샤워기 겁나 불편하고 변기 옆에 휴지 붙어서 겁나 불편하고 세면대 너무 커가지고 내가 짧은 게 아니고 세면대가 커가지고 겁나
나는 괜찮았어.
불편한 거 투성입니다. 이 호텔의 위치는 야시장을 제외하고 전부 겁나 불편합니다. 그럼 오늘은 어저께 못 간 치진섬에 가볼 거예요. 일단 아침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흥륭거에 왔습니다. 줄이 깁니다.
일단 줄이다.
이게 다 줄이다.
와우.
그래도 빨리 빠진다 그랬어, 아침 식사라.
그래?
근데 뭐가 유명하지?
뭐.
검색해봐. 진짜 계획 없는 여행이다. 맛있는 거 시켜주실 건가요?
네, 만두랑 콩국이랑
응. 응.
빵.
빵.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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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 빵.
다 먹자, 다.
Two.
만두?
응.
정신 똑띠 차리고 다 시키라. 저거 뭐야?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저게 땀빙이야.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저기서 계산하시면
쭉쭉 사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도 몰라요. <laughs>
两份。
两份，要不要加东西？
蛋。
蛋要不要油条？
要。
要哈。
啊。
뭐야, 저거 원래 들어가는 거야?
어.
이건 뭐야?
지엠빙인데? 그 계란 이렇게 둘러가지고 빙 한 거. 땀빙이야 이게.
맛있어?
어. 맛있어.
이것도 먹자. 포장해주는 거 아니야? 그냥 주는 건가?
모르겠어. 집게가 있는 건 그냥 가져가는 것 같아. 要两杯豆浆加汤的。잘라서 접시에 담아주자.
是甜的吗？
要甜的。
外带没有？
两份。
外带吗？两个外带。来两个甜的打蛋，加糖的打蛋来70加80，总共254。谢谢。那边的豆浆打蛋来。
어? 우리 얼마 냈어?
500. 주시겠지.
我给你500钱的。
谢谢。
谢谢.
来，按那边端了哈。发票。
아, 서서. 여기서 기다리래.
아, 여기 막 소스도 있는데?
어.
오, 이게 우리 거야?
응.
야.
어, 多点，多点.
오. 주문 완료.
와우.
되게 많다.
맛있을 것 같다.
소장. 따뜻한 콩국 같은 것 같아요. 근데 계란이 든 거야?
어, 계란이 들었네. 섞었어?
어.
평평 섞었어?
뭔 맛이지?
그냥 고소한 맛인데?
뭔 맛이지? 괜찮아.
먹을만해?
어.
나도 한번 먹어볼게.
괜찮은 맛이야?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뭔가 속이 편해지는 느낌이야.
맛있어. 두유, 그 콩물이야, 콩물.
맛있어, 맛있어.
다 내가 유학할 때 먹던 것들.
그래?
응.
역시.
이거 식기 전에 먹어야 돼.
나 보기가 힘든가 봐. 되게 많이 줘, 그리고.
응.
이렇게 해서 250이니까
엄청 저렴하고 괜찮지.
한 12,000원?
먹을만하지.
식기 전에 드세요. 맛있다. 여기 매일 오면 좋겠다.
이런 집은 근데 곳곳에 있을 거야. 우리가 어제 못 찾아서 그렇지.
맛있어요.
부담 없는 맛이지?
지금 와가지고 처음으로 뭔가 만족스럽게 먹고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무조건 따뜻하게 먹어야겠다.
나 또우장 진짜 오랜만에 먹네. 나 맨날 먹었거든, 아침마다.
아, 진짜?
어, 학교 앞에 이거를 파는 데가 있었어. 그때는 1위안이었거든, 이게?
중국 돈으로?
어, 1위안이었어. 그때 당시 환율은 100원대였거든?
어, 감기에 최고인 것 같아.
뜨끈하다. 막 자극적이지도 않고.
어, 너무 좋다.
아, 또우장은 꼭 드세요, 진짜. 아, 너무 맛있다. 그 찌엠빙도 맛있지.
응.
잘 먹네. <laughs> 잘 먹어. 빵에 사이에 계란이랑 그 요티아오라고 튀긴 그냥 밀가루 튀김 그런 건데 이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나 그 밀가루빵을 잘 못 먹어.
맛있어.
맛있어?
어? 와, 이 콩물이랑 먹으면 궁합이 미쳤어.
이게 이름이 뭐라고? 샌드위치? 샌드위치잖아, 사실.
짜오빙인데 지단 그 뭐야 계란 같이 넣고 요티아오 같이 넣고 빵이 고소하지.
응. 괜찮아요.
시키라면서
맛있어요. 아, 하나만 시킬 거, 이거.
든든하게 먹어.
먹을만해.
먹을만하지. 여기가 회전율이 좋아서 바로바로 튀겨나오더라고. 기름 냄새도 안 나고. 요티아오가 원래 기름 냄새 좀 많이 나는데 여기 건 안 나는 것 같아.
한 7년, 8년쯤 전에 타이베이에서 또장 먹으러 갔을 때 오빠가 이거를 말아 먹었다 그랬나? 말아 먹나? 찍어 먹나?
음,
그런데 진짜 저는 왜 먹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이거 괜찮아요. 뭘 먹은 느낌이야.
제대로 된 식사다.
아, 어젯밤에 못 찍었는데 야시장에서 산 볶음밥
음,
아무것도 못 먹겠다면 그 볶음밥만 먹어라. 물론 어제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얼마 못 먹긴 했는데 진짜 그 상태에서도 맛있었다.
맛있었어.
아니, 애초에 철판에 그렇게 볶는데 맛 없을 수가. 이상한 소스 맛 이런 거 하나도 안 나고 진짜 괜찮았어.
들어간 게 기름이랑 계란이랑 파랑 간장.
계란 볶음밥 느낌?
근데 간장 그 태워가지고 풍미 살리는 게 미쳤어. 만두 당연히 얼굴 나네.
내 얼굴 이만해? 많이 사랑하네. 응!
왜? 육즙 쩔어?
어.
여기 만두 맛있다 그러더라고. 고기 꽉 차있지? 와.
나 원래 이렇게 피가 두꺼운 걸 잘 못 먹는데 되게 맛있네? 음. 먹을 때마다 육즙이 나와.
응. 전체적으로 만족스럽다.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게 계속 술술 들어가지.
이렇게 먹으면서 사는 인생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원래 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밥이 없어도 되게 좋네? 나이 드니까 면이 좀 힘든 것 같아요.
밀가루가 힘들지.
30대 초반까지는 면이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어, 맛있어.
여기 꼭 와서 드세요.
흥룡거 최고.